걸음은 시작입니다. 한 발 한 발 우리가 내딛는 발걸음은 끝없이 펼쳐지는 바다처럼 무한한 가능성의 파도를
일으킵니다.
우리의 발걸음은 자연과 함께합니다. 우리가 존재하는 곳은 바다와 그리고 땅이 서로 손을 맞잡고 존재하는 곳입니다.
하늘.
우리는 이곳에서 조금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며 그 여정 속에서 새로운 에너지를 찾습니다. 매 순간 우리는 자연 속에서 더 나은 선택을 하고 미래로 향하는 에너지가 됩니다. 그것이 우리가 나아가는 이유이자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응답입니다. 선보와 함께하는 걸음은 세상을 변화시키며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달려갑니다. 선보.